어? 같이 막 희노애락을 같이 막 십 년간 임마 어? 웃, 웃을 때는 웃고 울 때도 같이 울고 했던 친구인데 그거를 씨발 어? 문가 한마디 했다고. 문가 지가 문가가 어? 지한테 씨발 뭐 어? 핫도그 하나 사준 것도 아닌데 그 한마디 했다고 씨발 내를 완전 어? 태극기 이지랄 하면서 어? 이래 대붙다니까. 와, 내가 기가 차대. 그거 딱 보고 난 뒤에. 그래가 내가 정치적인 얘기를 하면 안 되겠구나. 음. 그러니까 사람을 보고 얘기를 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지. 그래 나 아무한테도 얘기 안 한다 이가. 너가 뭐 이재명이를 지지를 하든 네가 뭐 어? 허경영을 지지하든 아무 신경 안 쓴다 나는. 나는 네가 좋으면 니를 보는 거지 허경영이를 지지하는 니를 지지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.